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오늘은 김치하는 날. 순무김치를 이게 십 킬로그램인가? 십 킬로그램를 주문해서 지금 담그고 있어요. 처음에 어, 이거를 한 이십 분 동안 어, 뉴슈가 물을 좀 타가지고 물에다 타서 거기에다 한 이십 분 절였다가 물 조금만 해갖고 그러고 나서 바로 버무리면 됩니다요. 자, 쪽파 그리고 그다음에 양념, 지금 만들어 놓은 양념을 붓겠습니다. 버무려 보세요. 여기에는 어, 풀 써서 여기다가 어, 새우젓하고 어, 멸치액젓하고 사과, 양파, 또 어, 생강, 마늘 넣고 갈았어요. 갈아가지고 지금 양념을 해놓은 거거든요. 색깔도 이쁘고 예쁘네요. 자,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게요. 물 생기면. 네, 깨서. 간을 좀 볼게요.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자, 여기다가 마늘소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번 버무려 보세요.
됐어요. 한번 먹어봐요. 어때요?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소금 조금만 더 넣을까? 진짜 진짜 맛있다.
음.
맛과 넣으면 돼요. 이파리가 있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요. 이게 근데 파는 사람들도 이파리도 안 넣어. 이게 더 맛있어. 음, 맛있다. 음,
깍두기는 이파리 안 넣어도 돼.
음, 맞아. 음, 맛나, 맛나. 음, 조금만 더 먹었어. 됐어.
너 왜 많은데도 파에 넣어야지.
음, 뭐. 나는 이게 양념이 맛있는 양념이라서 조금 더. 됐어요. 이제 집어넣어요. 아이고, 우리 신랑 잘 버무리네.
응?
<laughs> 잘 버무리네. 으싸. 아싸. 그만해요, 이제. 아, 맛있어서 자꾸 집어먹네. 아, 맛있다. 음, 맛있어.
맞네.
음, 많지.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 생거 때도 맛있지만 이거도 맛있어. 소화제야, 이게. 항암 역할도 많이 하고 아주 좋은 음식이야.
하나 또 줘야지.
어.
그거 가지고 안 돼.
될걸?
안 돼, 안 돼. 더 큰 거 가져와.
아니야, 돼.
아니, 해, 안 돼.
안 돼?
더 큰 거 가져와. 깊은 거 있잖아, 저 방에. 아, 이거 반만한 거래도.
이건 너무 클 것 같은데.
조그만 건 없어?
응, 조그만 건 더 커. 여기다, 여기 다른 데다가 담을 테니까 여기다 놓고.
왜 없어? 왜 네모 다른 거 어저께 사면 사준 큰 거 있는데 깊은 거.
아, 있어, 있어. 자, 이거, 어.
음.
여기다가.
응, 그거
응.
수상한 거야?
응. 어제 씻어서 딱 빼놨지. 장아찌 담았던 거. 장아찌 담았던 게 좋거든. 무름, 무름 붓는 맛이 있어가지고. 어, 저것도 꽉 차네.
어, 그거 그거 안 되지.
오. 그렇구나. 눈 감각이 좋아요. 이제 파김치를 담아야지. 파김치 거기다가.
맛있다.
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수고했어. 누름막 누르고. 자.
컴퓨터 가자.
응. 자, 쪽파 다섯 단. 으차. 아유, 다섯 단 해도 얼마 안 되네.
어. 응.
자, 이 양념이 기가 막힌 양념이니까 싹싹 닦아요. 됐어요? 됐어?
자, 진젓, 멸치 진젓 좀 넣을게요. 계속. 음, 맛있게 생겼네. 냄새 좋네.
응?
젓갈에 멸치 진젓하고 새우젓하고 액젓하고 넣어가지고 감칠맛이 기가 막히지.
응.
하나 먹어볼까? 음, 맛있다. 액젓 조금만 더 넣을게. 손바닥 대봐요. 쓱 뿌려. 벌써 됐어. 조금 더 넣어?
응? 이렇게 많이 넣어.
어, 조금. 많이 시, 싱거워서.
좀 절인 거 아니라서 조금 더 또 싱거워지니까.
응?
센 거라서 좀 싱거워진다고 했다가 그래서 조금 더 넣은 거야. 맛있다. 연하네.
응?
아주 연하고 맛있어.
응.
아 하세요. <laughs> 음, 음, 아니.
다 한 거야?
음.
응?
양념에다 해가지고 먹어야 돼. 손에 맛있지? 간 맞죠?
응. 응.
응. 오케이. 끝났어 이제. 아, 맛있겠다. 엊그저께 담은 것도 진짜 맛있. 이거는 젓갈을 진젓을 넣어서 더 맛있어.
응?
진젓이 들어가서 더 맛있다고. 멸치 진젓 팍팍 끓여가지고. 맛있네. 아주 그냥 죽여줘요.
가면 이제?
네. 진짜 진짜예요. 엉덩이가 예쁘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뚱뚱해도 뭐라 하나요? 내 거예요. 내 살이에요. 진짜 진짜예요. 얼쑤. 아이고 맛있어서 아주 오래오래 먹겠네 이제. 아들 딸 가져가고 또 이제 또 가져가, 어제 가져갔어. 또 다음에 또 가져갈 건데 파가 이제 이게 막 끝판이야 이제. 봄파는 이게 끝판이라서.
그때보다 많은, 줄 많은 거야?
그때보다는 많지. 지금 한 통 큰 걸로 나.
그때는 요거,
저번에는 조그만 통으로 한 통 나왔는데.
이거보다 적은 통?
그치. 저 서랍통. 이거는 큰 통이잖아.
이건 큰 통이야?
그치. 깊은, 깊은 거.
그럼 훨씬 많은 거네?
훨씬 많지. 다섯 단하고 세 단, 석 단하고 뭐 같아요? 틀리지요?
얼마 안 되는데, 임마.
아, 이거 이제 숨 죽으면 그냥 쑥 들어가. 저쪽에는 왜 안 채워?
어디?
저쪽에 끝에. 옆으로 이렇게 놔도 되는데.
이렇게?
응. 그렇게 많이 넣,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지. 이쪽에도 저쪽에도 많이 채워도 돼.
아주 연하고 너무너무 맛있어. 기똥차 기똥차. 고기에다가 그냥 척척 그냥 걸쳐가지고 어제 어제 수육에다가 걸쳐 먹으니까 좀 맛있어.
어?
삼겹살 구워가지고도 걸쳐 먹으면 맛있지. 파김치 해놨지, 순무김치 해놨지. 뭐 이제 뭐 있어? 우리 오가 최고지. 열무김치 해놨지.
집 사줘.
이렇게 해서 오늘의 김치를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맛있게 담아서 드세요. 쪽파가 이제 끝물이에요. 빨리 사다가 담으세요. 한 달에 오천 원씩이래요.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